음, 맛있죠? 쫄쫄쫄쫄. 음. 아, 향이 엄청 좋다. 음, 真爽. <laughs> 한 번도 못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맛본 사람은 없다는 그 맛. 이 먹을수록 빠져드는 중독성 강한 중국의 대표 요리. 오늘의 식사는 훠궈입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음식의 역사를 모르는 자에게 다음 끼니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식사티비의 후이잉입니다. 이 훠궈의 기원이 언제부터인가 라는 질문에는 뭐 동한시대다, 춘추전국시대다 아주 많은 썰이 있는데요. 사실 훠궈라는 그 언어, 어원에만 무게를 두고 저희가 역사의 기록을 찾아보면 훠궈의 역사는 중국의 오천 년 전까지로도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훠궈는 불화자의 놋그릇 과자로 말 그대로 뜨거운 냄비를 뜻하는데요. 중국 최초의 자전인 설문해자라는 고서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鼎三足两耳和五味之宝器也. 이 말 그대로 세 개의 다리와 두 개의 귀, 그리고 다섯 가지의 맛을 내는 보배라는 뜻인데요. 어, 바로 지금의 훠궈의 전신이 되었던 냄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중국 현지 식당의 훠궈집 혹은 이곳같이 한국 내 중국인이 운영하고 있는 이 전통 훠궈 식당을 가보면 그 맛뿐만 아니라 이 훠궈 냄비에도 굉장히 공을 들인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훠궈라고 하면 벌, 벌써 이렇게 빨간 탕, 홍탕을 먼저 떠올리실 텐데요. 정확히 말하면 이건 훠궈의 한 종류인 사천식 훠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중국은 땅덩어리도 굉장히 크고 또 다민족으로 이루어진 국가이다 보니까 각 지역마다 추구하는 맛이 굉장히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훠궈는 크게는 북방식 훠궈인 칭탕, 맑은 국물과 그리고 남방식 훠궈인 사천 훠궈를 저희가 이렇게 분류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주문한 이 반반식 훠궈는요, 중국에서는 웬양이라고 해서 원앙 훠궈라고 하는데요. 이 원앙은 사이가 좋은 새로 금실이 아주 좋은 부부 사이를 상징하기도 하죠. 그래서 북방 훠궈와 남방식 훠궈를 한 번에 담아내서 이 기호에 따라서 사이좋게 나눠 먹으라는 이러한 뜻도 담고 있습니다. 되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빨간 맛이 바로 이 남방식 훠궈, 사천식 훠궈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맑은 탕이 바로 북방식 훠궈, 북경식 훠궈입니다.
이 두 훠궈는 그 맛의 차이만큼이나 생겨난 유래 또한 아주 극과 극을 달리는데요. 우선 훠궈의 최초의 모델은 바로 북방식 훠궈, 이 칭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훠궈를 정식으로 먹게 된 시기가 바로 원나라였기 때문인데요. 당시 원나라 때부터 명나라 그리고 청나라 때까지 수도가 모두 북경이었다는 걸 생각해보면 어쩌면 북경식의 이 북방 훠궈가 먼저 성행했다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죠. 이 원나라에는 쿠빌리에라는 왕, 그러니까 징기스칸의 손자뻘 되는 이 왕이 있었는데요. 이 왕이 하루는 원나라의 대군을 이끌고 전쟁에 나가게 됩니다. 근데 이 군인들이 장거리 이동으로 너무 지치고 또 허기를 달래고자 잠깐 쉬었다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적이 몰려오고 있다는 첩보가 들리는 겁니다. 그런데 병사를 그냥 밥을 먹이지 않고서는 또 내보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당시 원나라 몽고족의 favorite 고기였던 양고기를 아주 얇게 썰어서 이것을 뜨거운 물에 데쳐 먹었다는 것이 바로 지금 훠궈의 전신이 되었던 슈안양로라는 요리였습니다. 이 요리는 원나라와 명나라를 거쳐 그리고 청나라에 이르러서는 중국의 정식 요리로 발돋움하게 되는데요. 이 청나라를 세운 민족인 만주족 또한 북방의 유목민족이었기 때문에 이 입맛이 비슷했던 이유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이유는 당시에 한족을 통치하기 위해서 이 만주족은 몽골족과 함께 결합을 해야 됐는데 이 몽골의 귀족들이 궁궐에 찾아오면 대접했던 요리가 바로 훠궈였던 거죠. 때문에 훠궈가 이제는 청나라 때 이르러서는 궁중에 아주 고급스러운 귀족적인 요리로 거듭나게 되는데요. 대신에 이 로얄 푸드로서 조금 더 격을 갖추게 됩니다. 당시 이 청나라 궁궐에서 먹던 훠궈에는 이 재료를 놓는 방법도 다 매뉴얼화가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이 매뉴얼 기록을 찾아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前飞后走，左鱼右虾，转圈撒葱花. 飞는 그러니까 날아다니는 조류, 그러니까 오리나 이런 닭 같은 요리는 저희가 앞에 놓고, 그리고 走는 걸어다니는 동물, 소나 돼지 같은 이런 고기류는 뒤에 놓는다는 거죠. 그리고 옆에 左는 생선은 왼쪽에 놓고 새우는 오른쪽에, 마지막으로 야채를 중간중간에 이렇게 넣어서 중국말로는 마치 众星捧月라고 해서 동그란 달을 둘러싸고 별들이 이렇게 촘촘하게 있는 그런 모양새를 내기 위한 그런 매뉴얼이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궁궐에서까지 매뉴얼화까지 해가며 먹던 궁중의 훠궈 요리는 이제 궁궐에서 민간으로 점차 퍼지면서 그 각 지방의 입맛에 따라 그 맛이 점차 다양해지기 시작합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훠궈가 바로 남방식 훠궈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사천식 훠궈, 우리가 총칭 훠궈라고 하죠. 저는 사천성 하면 한국의 대프리카인 대구가 떠오릅니다. 왜냐하면 이 사천성도 분지지형이기 때문에 대구 못지않게 굉장히 날씨가 습하고 더워요. 그래서 사실 음식이 웬만큼 자극적이거나 맵지 않고서는 사람들의 입맛을 잘 돋구기가 어려웠던 거죠. 그리고 이 사천성 훠궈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이러한 그 고기류를 넣어서 먹는 것보다는 이러한 천엽이나 오리 내장 같은 이런 내장류를 더 많이 먹는다는 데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사천성의 이런 막일꾼이나 가난한 노동자들이 이 노동 후에 배가 고팠는데 이 소나 돼지를 도축하고 남은 내장을 집에 싼 값에 가져왔는데 이것을 먹을 궁리를 하다가 이러한 매운 국물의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흔들어 먹었다는 것이 바로 지금의 사천식 훠궈의 어떠한 유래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 전세가 완전히 뒤바뀌어서 사실 이 남방식 훠궈보다는 사천식 훠궈를 중국에서는 전통 훠궈라고 더 말을 많이 하는데요. 중국에서는 사실 그리고 이러한 고기류보다는 이 내장의 천엽이나 이런 오리 창자가 값이 더 비쌉니다. 이 먹기 전에 저희가 이 어울리는 소스를 한번 제조해 올 텐데요. 같이 가서 한번 만들어 오실까요? 이 중국의 북방식 훠궈와 남방식 훠궈가 그 탕이 정말 다르듯이 찍어 먹는 소스도 또 따로 있는데요. 먼저 칭탕, 그 백탕에 들어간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장 두 스푼. 자, 간장 두 스푼. 그 다음에 중국 식초, 전초라고 하죠. 이거 진짜 맛있어요. 한국에는 없는데 이거를 원래는 이분의 일 스푼에 저는 한 숟갈 다 넣을게요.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한 숟갈을 넣고, 그리고 참기름. 참기름을 조금 넣고, 그 다음에 참깨 또는 땅콩인데 저는 땅콩을 좀 넣어볼까 해요. 그리고 샐러리. 이렇게 해서 그냥 백탕에 고기 찍어 먹었을 때 그냥 한국 사람들도 좀 많이 부담 없게 드실 수 있는 요 소스, 백탕 소스. 전통 소스인 마장 소스를 한번 찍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장 소스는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아, 참, 참깨 소스. 이게 원래 마가 뭐냐면은 그 찔마 할 때 마라서 참깨를 뜻해요. 요거는 좀 많이 먹기 때문에 듬뿍 넣고, 그리고 여기에도 참기름 조금 넣어주고, 어, 샐러리. 그리고 저는 보통 여기에 뭘 넣냐면요, 마늘. 마늘 넣어요, 마늘.
마늘 다진 맛을 넣으면은 이게 좀 살아나거든요. 그리고 파도 조금 넣고, 그리고 물론 홍탕에 찍어 먹을 거긴 하지만 저는 매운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홍고추를 넣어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약간 굴소스는 간을 맞출 때 좋거든요. 맛을 좀 정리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까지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바로 중국의 가장 전통적인 훠궈 소스인 마장. 마지막으로 저는 원래 중국에서 사천 훠궈를 먹기 전까지는 이 소스를 먹었는데 사천에서 먹고 나선 저는 이것만 먹어요. 이제 사천의 소스. 사천의 소스는 뭐냐면 참기름. 저희가 한국에서 그 삼겹살을 기름장에 찍어 먹잖아요. 그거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맛이 약간 더 배가가 돼요. 그 마라의 맛이. 그걸 넣고, 그리고 여기에도 이제 마늘이 좀 들어갑니다. 마늘을 넣고, 그리고 파도 조금 넣고, 그리고 굴소스는, 굴소스는 저는 안 넣을게요. 그냥 여기 맑은 소스로 먹는 게 좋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참깨. 그리고 저는 여기에 뭐 넣느냐면 고추기름 좀 더 넣는 걸 좋아해요. 네, 소스를 이렇게 가져왔는데, 자, 그러면 먼저, 먼저 먹을 거는 이거예요. 왜냐면 이걸 먼저 먹으면, 홍탕을 먼저 먹으면 요게 맛이 없기 때문에 백탕을 먼저 넣을 건데, 백탕에는 고기, 그 북방의 유목민족이 먹던 그 양고기를 그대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섯, 버섯과 양고기 익었나요? 양고기를 건져서 아까 만들어 온 간장 소스 여기다 먹을 건데요. 이건 조금 음, 완전 깔끔한 맛. 그러니까 이거는 홍탕을 잘 못 드시는 분 있잖아요. 북쪽 사람들이 그 매운맛 못 먹듯이 매운 거 잘 못 드시고 이런 향신료가 좀 강하다 하시는 분들은 요 백탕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버섯으로 넣고 끓인 탕이에요. 약간 사골 국물 같은 그런 국물에 부담 없는 거, 이런 버섯이나 야채.
넣어서 간장에 찍어 먹는 거죠. 간장 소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 홍탕 쪽에는 뭘 넣을 거냐면은 고기보다는 요런 천엽. 이 식당에 좀 천엽이 되게 실하고 좋더라고요. 요런 천엽을 넣는데 이거는 먹을 때 치샹 빠샤라고 해서 일곱 번 넣었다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먹어. 왜냐면은 너무 오래 하면은 이게 질기기 때문에. 여기 소스. 이게 참기름이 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 홍탕에 이미 이 소스 천엽이 뱄기 때문에 요거를 적셔주면 마라 맛이 완전 더 살아요. 그 얼얼한 맛이 싫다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진짜 드셔보시면 이 얼얼한 맛에 중독돼서 먹는 거거든요. 이것을 배가시켜주는 게 바로 이 사천식 소스입니다. 연근은 저는 홍탕. 이건 간이 잘 안 배기 때문에 간이 잘 배는 거는 여기 놔도 되는데 간이 좀 잘 안 배고 딱딱한 거는 홍탕에 넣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두부피는 제가 좋아하는 홍탕에 넣겠습니다. 이거는 두부 껍질이 아니고 만들 때부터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냥 중국 사람들 워낙 이 두부 피를 좋아하기 때문에 만들 때부터 그냥 아예 이렇게 얇게 저며가지고 두부를 만들어요. 그래서 요거를 중국 사천성에 가면은 훠궈에 넣어 먹기도 하고 이거를 그 빤이라고 해서 이렇게 우리나라 나물 무치듯이 무침 요리로 많이 먹기도 합니다. 요거는 마장에. 음. 이거는 완전 새우 속살만 이렇게 바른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보통 이렇게 좀 한 입 크기로 해가지고 바로 넣는데 이거는 국자가 있어야 되겠다. 어, 이거 있다. 이거는 잊어버리기 쉽기 때문에 이렇게 국자에 넣어서 익혀서 먹어주는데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어서 어, 어디 갔어? 잊어버렸어. 조금만 더 넣을게요. 잊어버리니까 좀 많이 넣어야 되겠다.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개, 나 다섯 개 넣었어요. 가장 어울린 소스는 이 간장 소스예요. 이 새우 자체가 굉장히 좋기, 재료가 좋기 때문에 크게 맛을 가미하지 않고 그냥 가볍게 새우, 이 간장 소스 너무 많이 찍었네. 이거 찍어서 음! 일단 머리를 묶고 먹을게요. 음! 새우 진짜 맛있다.
음, 완전 이렇게 실한 새우예요. 요거를 간장 소스에 폭 찍어서. 이 재료가 진짜 좋네, 여기. 나 콧물 나와, 콧물. 그리고 까먹을 때쯤 다시 천엽. 이 홍탕. 둘, 셋, 넷. 투부피. 이거는 사천 소스. 이 훠궈가 먹을 때 좀 바빠요. 왜냐면 소스가 굉장히 많고 정확히 찍어 먹어야 더 맛있는 맛을 내기 때문에. 음. 아, 콧물 나. 그리고 또 뭐 시켰냐면 제가 이게 뭐냐면 야장이라고 해서 오리 곱창이에요. 오리 곱창. 한국에서는 보통 오리 곱창은 잘 안 먹는데 돼지 곱창이나 소곱창을 많이 먹죠. 근데 요건 제가 사천성 가서 처음 먹어봤어요. 충칭 가서. 근데 이게 엄청 야들야들하고 잘 어울리더라고요. 약간 두부피 같은 그런 식감인데 맛은 고기. 천엽이나 이 고, 이 야창 같은 곱창은 진짜 이걸 너무 잘 어울려요. 이 소스, 사천 소스, 이 마늘 소스. 근데 단점은 뭐냐면 먹고 마늘 냄새가 입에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항상 칫솔을 <laughs> 갖고 다녀야 한다. 음, 저 이렇게 약간 장기류 쪽을 좋아합니다. 음, 음, 그런 맛. 너무 매울 때쯤 다시, 너무 매울 때 이거 같이 먹어주면 돼요. 이거 새우. 음. 어떤 거 매우, 먹으면 좀 매운 거랑 잘 어울려요? 음료수? 삐용차 먹을까요? 삐용차. 삐용차 먹을래요. 아, 맛있다. 한국에서 엽떡 먹을 때 주시쿨이나 뭐 그런 주스를 먹는다면 중국은 너무 매울 때 이거 복숭아 아이스티거든요. 중국에서 진짜 유명해요, 이거. 학교 다닐 때 많이 먹었는데 이거를 먹으면 조금 중화가 되는 것 같아요. 매운 게.
이거는 宽粉, 이거는 저희 엄마가 굉장히 좋아하는 건데, 이 宽이라는 거는 관, 넓을 관자예요. 넓을 관자. 그래서 넓은 당면, 넓적 당면. 한국에서도 많이 먹기 시작했죠. 넓적 당면. 요거는 금방 익기 때문에 진짜 잘 찾아야 돼서 두 개만 딱 넣어볼게요. 음, 맛있죠? 음. <gasps> 감사합니다. 이거는 정말 여기서만 딱 먹을 수 있는 술이에요. 설원이라는 술인데, 이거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술인데 예쁘지 않아요? 엄청? 딱 손바닥만한? 음, 중국 백주인데 백주는 그 곡식으로 만든 술이에요. 곡식. 곡식으로 이렇게 니앙 했다는데 증류해가지고 만든 술이거든요. 이게 약간 그 맥주보다는 훠궈 먹을 때는 이런 깨끗한 술이 더 잘 어울려요. 그래서 먹어볼게요. 잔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부을 때는 너무 많이 붓지 않고 이 잔에 한 반 정도보다 조금 더 올라오게 해서 먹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거를 음, 아, 향이 엄청 좋다. 먹고 미리 넣어놨던 두부피를 건져서 안주로. 음, 真爽. <laughs> 흑룡강성에서 만드는 거래요. 흑룡강성은 어디냐면은 중국의 그 하얼빈 쪽, 그러니까 러시아 쪽이랑 접경해 있는 굉장히 추운 지방이에요. 근데 거기가 왜 이런 좋은 술이 많이 나오냐면 거기가 곡창지대예요. 곡식이 굉장히 잘 자랄 수 있는 환, 환경이 되게 잘 돼 있고, 그래서 중국에서 가장 유명한 쌀이 하얼빈 쌀이거든요. 그럴 정도로 굉장히 곡창지대이기 때문에 좋은 술이 많이 나와요. 술 자체를 공, 우리가 곡주라고 해서 곡류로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북쪽의 술들이 좀 유명한 백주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훠궈는 어, 그냥 먹는 음식일 수도 있지만 굉장히 중국 문화에 특화된 음식인 게, 중국 사람들은 굉장히 그 단결, 团结라고 해서 단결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모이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딱 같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고, 거기다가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이 조리 과정을 같이 만끽하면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국 사람들에게 정말 되게 소울 푸드 같은 그런 음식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같이 이렇게 비가 내리고 축축한 장마철에 좋은 지인들과 혹은 가족들과 이런 따뜻한 냄비에 둘러앉아서 같이 훠궈 하나 먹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제 컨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꾹!